안녕하세요. 골드홈 홍보팀 이가연입니다. 오늘은 도심과 자연의 경계 속 아름다운 자연을 안고 있는 이곳 안성 마정리에 지어진 골드홈 프로방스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을 오다 보니까 많은 전원주택들을 지나쳐 왔는데요. 이곳만큼 고급스럽고 단아한 주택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마당을 보시면 작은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자연과 함께 우리 가족이 성장해 나가는 꿈을 꾸는 일, 누구나 늘 가슴속에 품고 있는 꿈이 아닐까요? 자, 그럼 다 같이 그 꿈을 엿보러 가보실까요? 와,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예쁘다.
Audio preview.
전원주택에서 사는 가장 큰 행복은 이렇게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게 아닐까요? 이렇게 야외에 나와 차 한잔 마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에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며 가족들과 저녁 시간을 보낸다면 정말 여행을 떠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네요.
Audio preview.
이곳은 데크인데요. 보통은 테이블을 두거나 흔들의자를 두어 음악을 감상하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많이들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건축주님께서는 애완동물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네요. 얼마나 애완동물을 사랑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현관문은 완벽한 단열 성능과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차임스 도어인데요. 보통 전원주택에 사시다 보면 CCTV나 이렇게 방범 대비를 많이들 하시는데, 이렇게 든든한 현관문이 있다면 그런 걱정이나 염려는 몇 배나 줄어들 수 있겠죠?
화이트 톤의 아주 예쁜 신발장을 지나 중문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바로 거실로 통할 수 있는데요. 우리 예비 건축주님들께서는 중문이 꼭 필요하냐고 가끔씩 물어들 보세요. 중문이 필요한 이유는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거실이나 주방 같은 사적인 실내 공간이 바로 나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요.
Audio preview.
여름엔 시원한 공기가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겨울엔 차가운 공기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주어 에너지 손실을 막아주고 밖의 소음에 대한 대비도 된다는 거죠. 거실로 가볼까요? 와, 엄청 깔끔하고 환하네요, 거실이.
Audio preview.
바닥은 LG 강화마루로 시공하여 표면 강도가 우수하고 오염에 대한 우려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혹여나 오염이 생기더라도 알코올로 닦아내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기 아트 월이 보이시나요? 이 대리석으로 된 아트 월은 집 내부를 더욱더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Audio preview.
고급스러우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서 거실에서의 활동이 더욱더 행복해질 것 같아요.
Audio preview.
이곳은 주방입니다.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잘 조합된 NX 부엌과 하츠우드를 설치해서 주방 인테리어를 더욱더 감각적으로 완성시켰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Audio preview.
여긴 욕실이네요. 정말 맑고 깨끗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사용해서 더욱더 안락하게 느껴지네요. 은은하고 좋은 향과 이런 편안한 분위기의 욕실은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요?
Audio preview.
이곳은 안방인 것 같네요. 와, 이렇게 안방으로 들어서면 넓은 공간감이 느껴지는데요. 저기 오른쪽엔 드레스룸도 보이네요.
이 드레스룸은 모든 여성분들의 로망이잖아요. 보통 건축주님들께서 집을 계약하시고 설계하시는 과정에서 이 드레스룸을 아내분들에게 선물해준다고 하는데요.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꼭 이런 드레스룸을 선물 받고 싶네요. 이곳은 욕실이네요. 여기 욕실은 좌변기와 샤워 시설이 분리되어 있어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Audio preview.
뭔가 이곳 안방은 삶의 여유로움을 제공해 주어 행복감을 더해주는 것 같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벽지 진짜 예쁘네요. 이 벽지는 실크 벽지거든요. 실크 벽지는 표면은 다양한 색깔과 질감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내벽 마감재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어요. 다른 예비 건축주님들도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Audio preview.
여기 계단실이 있네요. 올라가 볼게요. 벽지 색깔이 참 예쁘네요. 이 벽지도 실크 벽지랍니다. 와. 이렇게 2층으로 올라오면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
Audio preview.
보통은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이곳은 2층의 작은 방입니다. 지금은 아이들의 방으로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여기 앉아서 공부도 하고 휴식을 취하기에도 좋고 정말 아늑한 방이네요.
Audio preview.
여기도 2층 화장실인가 봐요. 1층에 있던 화장실보다 훨씬 넓어서 좋은 것 같네요.
Audio preview.
여기도 2층의 두 번째 방이에요. 정말 예쁜 공주님 방인데요. 와, 전망이 진짜 좋죠.
Audio preview.
이곳에 앉아서 공부를 하면 공부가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건축주님께서는 이곳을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네요.
밖에 풍경 한번 봐볼까요? 와, 풍경이 너무 좋은데요? 저기 울창한 숲도 보이고 공기도 너무 맑고 건강해지는 기분까지 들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자연에 살고 싶은 마음이 너무도 간절한 나머지 살던 아파트도 팔고 전원주택을 짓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여기 안성 마정리에 지어진 골드홈 주택에 방문해보니 전원생활의 꿈을 실현시켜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 40평 규모의 2층 골드홈 프로방스 모델을 함께 보았는데요. 도심과 먼 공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연과 교감하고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집에 사는 꿈을 함께 꾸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골드홈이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드렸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더 좋은 주택 디자인과 완공주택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택 시공할 때 왜 골드홈이냐고요?
주택 설계와 건축 인허가, 저렴한 공사비에 고급 내외장재 시공까지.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전원주택. 이제 골드홈에 맡겨주세요. 주택 시공할 땐
골드홈.
골드홈 종합건설.